크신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유연할 수가 있는 겁니까?
힘이 너무 있는데 저거는.
오.
어머나 어머나.
지구상의 몸으로 하는 퍼포먼스의 끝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메뉴판 때문에 저렇게 하신 거예요.
예.
예, 메뉴판 때문에
영웅이니까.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드릴까요? 자, 과연. 와! 완전히 몸을 접었어요. 폴더로 몸을 접고 메뉴판을 줍니다.
어쩌라고. 어머, 기다리고 있어.
광희 씨가 놀래서 메뉴판을 펼칩니다.
아, 슈퍼히어로. 그야말로 영웅이 운영하는 레스토랑은 뭔가 달라도 다 다르네요.
다르네요.
드디어 주문을 받았습니다.
오.
잠시만요. 신발을 양말을 벗었어요, 스파이더맨이.
아니, 뭐 어쩌자고.
웬 신발을 벗고 그래?
자, 이 수상한 커피는 무엇일까요?
오. 오.
어쩌라고.
커피를 발로 허리를 꺾어서
어쩌라고, 어쩌라고.
자, 받쳐주고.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두 발을 꺾어서 커피를 따라 드리는 스파이더 레스토랑. 예, 커피를 줘야죠. 자, 줍니다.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어머나, 어머나.
야, 정확해요.
자, 그리고 미나 씨를 위해서 특별한 서비스를 위해
저거 뭐야? 너 생일 아니잖아 오늘.
스파이더맨이 준비를 합니다.
돈 내라 그러는 거 아니야?
너무 멋있다.
광희 얼굴 조심해.
어머나.
와! 한 손을 이용해서 중심을 잡고 아!
오, 하트. 다 발로 하트. 와, 발로 하트를.
마지막 세레모니 피아노 연주를 하러 간 스파이더맨. 자, 과연? 자, 과연?
아, 설마.
허리를 꺾어서
에이, 설마, 설마, 설마.
어, 딱 잡고.
아, 그렇게 잡고.
박수, 예! 최고의 스파이더!
정말 예, 너무나 놀랍고요.
예!
사람의 인체 한계, 유연성의 끝이 어디인가?
아,
단 한순간도 눈을 뗄래 뗄 수가 없었어요.
와우.
예.
아, 네.
박기비 씨는 조금 전에 퍼포먼스 어떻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까?
정말 눈빛이 저렇게 뇌시적인 눈빛을 갖고 있는 스파이더맨 있었을까 싶어요. 매력이, 그 매력이세요? 어머, 가까이 보자. 아니, 왜 이러세요? 진짜. 정말 괜찮아요. 어, 정말 너무.
오, 진짜. 오, 진짜. 오, 저, 오,
이제 모시겠습니다. 예, 아, 정말 대단합니다.
어, 어디서 약간 본 것 같다. 어, 우리가 좀 약간 낯이 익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 옷만 좀 바뀌었지?
봄 씨를 알아요?
예.
헐, 어떡하지? 몰라요.
Do, do you know me?
근데 호돈이로 호돈이 형 알아요.
호도, 호돈이.
호동 알아요.
예.
오!
형, 왜 이렇게 살 받았어?
예. 살 빠졌어?
네.
네.
삼겹살 먹자.
예.
오!
저 동생, 삼겹살 좋아?
네. 오, 너무 좋아요.
좋아요.
어, 삼겹살 그리 원샷.
<laughs>
아니, 기억나죠, 강호동 씨도?
너무나도 기억이 납니다.
예.
인물 잘생기고 훤칠한 청년. 우리가 그 스타킹 초창기 때 환상적인 퍼포먼스로 스타킹을 그야말로 발칵 뒤집어 난 장본인 아닙니까?
네. 아, 그렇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나는 알렉입니다.
어, 알레!
Я, я с Узбекистана, выступил на этой передаче и выиграл два раза.
미스터 알레.
음.
저는 칠 년 전에 스물세 살 때 스타킹에 참여했었는데 이 연승을 하- 했습니다.
이연승, 맞아, 기억납니다.
예. 남자가 봐도 반할 수밖에 없는 몸매.
또 하나의 기둥을 테이블에 설치를 합니다. 과연 스파이더맨의 최고의 능력. 와우! 와우!